네.
변호사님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특허청 심사관 출신이고요. 지금 법무법인 동인에서 지재권 전문으로 활동하고 있는 오성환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변호사님 혹시 쇼핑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쇼핑몰 하고 있죠.
쇼핑몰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계세요?
뭐 대량 등록 배워가지고 좀 하고 있어요.
매출은 좀 나오나요?
매출은 별로 안 나오죠.
매출 안 나오고 <laughs> 좀 신경 쓰기가 힘드셔서 그러시죠?
<laughs> 예. 저는 뭐 경험하는 데 의미를 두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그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제 지재권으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네.
변호사님 혹시 지재권의 정확한 뜻이 뭐예요?
그러니까 지식재산권의 준말인데요.
네.
그래서 지식재산권에는 뭐 특허, 상표, 저작권, 디자인, 보호법 뭐 그런 것들을 다 합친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지재권의 종류가 보통 상표권, 뭐 이미지 저작권, 특허권 이런 걸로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 상표권이나 이미지 저작권은 정확하게 어떤 건지 대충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것들이 사실은 좀 어려워요.
네.
특허 다르고 상표 다르고 저작권 다 다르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오늘 유튜브에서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좀 원칙적인 것들 설명드리고 세부적인 것들은 이제 조금 깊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새 셀러 하시는 분들이 가장 요새 좀 어려워하시는 게 상표권이랑 이미지 저작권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상표권은 특허청에 상표 출원을 해서 심사를 받아서 등록이 돼야지. 그래서 상표권을 획득을 하면은 자기가 가진 상표권에 대해서 효력이 미치는 것이고요.
네.
이미지 저작권은 자기가 사진이든 어떤 것들을 찍자마자 효력이 바로 발생되는 거예요.
내가 찍은 제품 사진이면 이미지 저작권이 되는 건가요?
네네.
그러면 누끼를 따면 괜찮아요?
등록하고 상관없이. 누끼에 대해서는 좀 다툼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 누끼를 좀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네.
누끼는 배경 화면에 뭔가 예쁜 사진들도 있는데 제품 사진 빼고 밖에는 하얀 색깔 배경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
네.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쁜 디자인 옷을 만들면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옷 주위에 뭔가 예쁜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는데 다 빼고 옷만 나오게끔 하얀 색깔 배경에 그걸 누끼를 딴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미지 저작권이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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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도 사실 잘 모릅니다.
네. 그래서 그것도 문의해 주시는 분이 많았는데, 사진을 찍었다고 해서 모두 다 저작권이 다 발생되는 게 아니고 거기 창작성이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서 사진작가의 각도나 배경이나 창작성이 들어가야 되는데, 눕기는 사실 창작성이 하나도 들어가질 않거든요.
그렇죠.
기계적으로 그냥 복사만 한 거잖아요.
막 제품 사진만 나오고 나면 다 하얗게 만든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작권법에서 보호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눕기 따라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일단 원칙은 눕기 같은 경우는 작가의 창작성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저작권으로서 보호되기 어려울 것 같다.
네. 네.
그게 사실 판례기도 하고요.
그런 판례가 있나요?
네네. 판례도 제품 사진하고 이미지 사진은 분리를 하거든요.
네.
제품 사진은 제품 사진을 그대로 찍은 걸 말하는 거고, 이미지 사진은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뭐 이렇게 이쁘게 찍은 사진, 창작성, 어떤 각도나 뭐 피사체의 어떤 구도 막 이런 것들을 잡아가지고 찍은 사진, 그래서 구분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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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앞에 제품 사진 같은 거는 창작성이 없다고 해가지고 저작권에서 보호 안 된다, 그런 판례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회사에서 막 연락 와서 야 이거 내려라, 이거 우리 제품이고 독점으로 판매하는데 너 어디서 물건 받아왔냐라고 하면 그 사람이 이야기하더라도 내가 법적으로 문제 없으니까 그냥 무시해도 괜찮을까요?
그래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대표님이 한번 그 내용을 받으면 제가 소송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네. 아, 그때도 한번 말씀.
<laughs> 네. 네. 근데 잘 안 하시더라고요. 난 한번 다투면은 그건 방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저작권이라는 것이 저작자의 어떤 창작성이나 노력을 보호해 주는 것인데 누피는 그게 전혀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예. 제품만 있는 거니까.
예, 누구나 찍더라도 사진은 그렇게밖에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 제품에 대해서 어떤 각도가 다르게 찍었다든가, 피사체를 좀 바꿨다든가, 구도를 다르게 했다든가 그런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예, 예, 예. 없죠.
그래서 그런 판례가 많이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사진 저작권은 저작권 중에서 좀 약한 권리를 좀 보거든요, 사실은. 사진 저작권이 인정된 지도 얼마 안 됐어요.
아, 예,
사진 나오면서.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저 백두산 가서 이제 사진을 찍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 사람이 매일 와가지고 100만 장을 찍었어요.
예.
그러면은 거기서 사진을 더 이상 찍을 수가 없잖아요, 사람들이.
맞네요.
그 경치를 다 자기가 선점을 해버리는 거니까, 사실은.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다툼이 많아요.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이 구도에서 사진 찍더라도 누구랑 똑같이 나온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찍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죠.
백두산에서 거기서 찍으면 이렇게밖에 나올 수가 없는데, 그래서 그런 거는 창작성 인정이 안 돼요.
예. 와, 이거 큰 꿀팁이네요.
그래서 누구나 찍을 수 있게 해줘 버려요.
그러면 대량 등록하게 되면 어떤 사이트에 있는 걸 크롤링해서 가지고 와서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이제 내 쇼핑몰에 뿌리는 행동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이키 제품이 있다. 그럼 나이키는 보통 신발만 있고 옷만 있지 바탕화면에 뭐 작품성이 나오는 이미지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런 거 가지고 와서 판매하더라도 나이키에서 찍은 사진인지 내가 찍은 건지 남이 찍은 거를 이미지만 갖고 온 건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그렇죠.
확인하기 힘들겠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대표님께서 이제 질문을 막 해주시는데 그게 좀 어려운 게 뭐냐면 거기에 쟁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쟁점들이 많아가지고. 예.
한씩 그냥 큰 개념으로만 한번 좀 풀어주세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상표권하고 저작권은 다르다. 확연히 달라가지고 이거는 다르게 생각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미지 저작권이 오케이 되더라도 상표권에 또 걸릴 수가 있거든요.
상표권은 왜 걸리는 거예요?
그 상표 브랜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상표는 브랜드는 브랜드대로 풀어야 되고 이미지는 이미지대로 풀어야 돼요.
아, 아, 예.
그래서 네.
근데 브랜드라는 게 내가 예를 들어서 나이키를 사가지고 마진 붙여가지고 resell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어디서 인터넷에서 5만 원 주고 판매되고 있는 제품 갖고 와가지고 10만 원에 팔 수도 있고, 근데 나이키를 파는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것도 브랜드에 대해서 뭔가 권한을 받은 사람만 팔 수 있는 건가요?
제가 몇 가지 좀 정리하고 말씀드리면, 상표권이라는 것은 아까 말한 대로 상표 출원을 해가지고 등록을 받으면 상표권이 효력이 발생되는데, 상표권자가 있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침해를 주장을 하려면 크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상표가 동일 유사해야 돼요. 상표가 동일 유사한다. 그건 다 누구나 알고 계실 거고, 또 한 가지는 상품도 동일 유사해야 돼요.
그건 뭐예요?
상품.
예.
신발인데 나는 옷에다 썼어.
예.
근데 그리고 아니면 농산물에 썼어. 그 상품이 별로 효력이 미치질 않아요.
아, 그럼 나이키 사과는 팔아도 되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애플이나 삼성전자를 뭐 농산물이나 이런 것도 팔아도 되죠.
그래서 유명 브랜드는 그래서 전유를 다 받아버려요.
음.
사실은. 다 받아가지고 어떻게든 쓰지 못하게 하려고.
예, 예.
왜냐면 좀 희석화도 되고 좀 브랜드 가치가 좀 떨어지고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상표권이고, 근데 그 상표권을 동일 유사한 범위 내에서 썼는데 그게 이제 상표적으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상표적으로 썼다는 게 출처 표시로 썼어야 돼요. 출처 표시로.
출처라는 게 어디서 갖고 왔다 이런 걸 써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스피드라는 상표가 있어요.
예.
근데 스피드를 누군가 스피드라고 썼어요.
예.
근데 그 스피드라고 쓴 이유가 아, 이 제품은 스피드에서 만든 제품이야 라는 출처 표시 기능을 하기 위해서 스피드를 쓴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냥 형용사적으로 표현하려고 뭐 스피드 뭐 아니면 뭐 뷰티풀이면 뷰티풀 뭐 화장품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
예. 예. 스피드가 뭐 빠르다는 개념이니까. 예, 예.
그래서 뷰티풀에 대해서 난 출처 표시를 쓴 게 아니고 그냥 형용사적으로 쓴 거다.
예.
그럼 효력이 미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상표적 사용인지도 문제가 많이 돼요, 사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이키 신발을 내가 파는 거는 문제가 없나요? 정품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그것도 좀 다툼은 사실 있는데, 일단은 말씀하신 것처럼 정품이잖아요.
예.
그래서 상표권의 효력이 지금 나이키 지금 제품이 남아있잖아요.
있죠.
그래서 그거를 내가 사요. 정당하게 주고 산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법적으로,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그 다 설명드리려면 사실 한 일주일은 해야 돼요, 사실. <laughs> 그래가지고 다툼이 없이 설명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원칙적인 걸 설명드리는 거고, 나이키라는 브랜드가 있고 누군가 정당하게 또 10만 원 주고 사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그때부터 소진이론이라고 해서 상표권 효력은 더 이상 이 제품에 미치지 않아요.
아.
예, 끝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 상품 또 딴 데 팔아도 괜찮아요.
그러면 내가 안 사고 그냥 온라인에서 사진을 가지고 오든지 아니면 내가 집에 있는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린 다음에 주문 들어오면 이걸 사는 거는 또 다른 이야기인가요?
네. 음, 음, 음. 그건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내가 직접 소유를 하게 되면 상표권이 없어지는데 소유하지 않고 판매되면
네, 네. 예. 예. 이 제품은 내가 샀으니까 상품권 소진되잖아요. 그래서 또 팔아도 상관없거든요.
예, 예,
여기까지 나가면 좀 복잡하긴 한데, 근데 그분이 100개를 샀단 말이에요.
예, 예.
아니, 1000개를 샀어. 10,000개를 살 수도 있고, 10,000개를 사가지고 대리점 차려가지고 어쨌든 공식적으로 이제 한단 말이에요.
살 수 있죠. 예.
그러면 부정경쟁 방지법이 좀 문제될 수 있어요.
그건 뭐예요?
<laughs> 부정경쟁 방지법이라는 게 또 있는데, 이게 약간
아니, 내가 돈 있어서 1,000개 사는데 그 무슨 부정경쟁이에요?
네. 아니, 1000개 산 것까지는 오케이. 1000개를 파는 것도 괜찮은데, 그거를 1000개면은 대리점도 있어야 되고, 그럴싸하게 간판도 달아야 되고, 좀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아니면 홈페이지도 그럴싸하게 만들어 놓고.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 그 1000개 정도 저렇게 대량으로 파는 걸 보니, 나이키에서 공인된 대리점인 것 같다.
아, 예, 예.
이렇게 또 오인하거든요, 사실은. 그러면 그 퀄리티 보장이 좀 안 돼요.
아,
그래가지고 공인된 대리점처럼 보이면 안 돼요.
아, 그러면 해외에서 가지고 오는 것도 똑같은 건가요?
해외에서 사는 것도 거의 같은 쟁점이죠.
아,
해외에서 사갖고 오는 거는 쟁점이 더 복잡하긴 한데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네.
<laughs> 그래서 해외에서 사갖고 오는 것도 그 상표권자가 미국하고 한국하고 동일하면 상관이 없어요. 동일하면은 어차피 사갖고 들어간 데서 상표권 효력을 또 미치면은 이중에 또 배상을 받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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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상표권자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예.
한국하고 미국하고.
그럼 예를 들어 나이키로 가정하면 미국에서 나이키가 싸요.
네, 네,
그 한국에서는 15만 원인데 미국은 10만 원이에요.
음, 음, 음.
제가 1,000개 사서 국내에 풀면 문제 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원칙은 문제가 안 된다고 보죠.
예, 맞아.
병행 수입해서 하면서 그것도 소진된다고 보거든요.
예,
근데 근데 나이키는 아마 같을 거예요, 상표권자가.
네.
상표권자는 같은 건데 상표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아, 다른 미국이랑 한국이랑.
예, 한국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럼 효력이 또 미쳐야 되잖아요.
네.
자기가 판 것도 아니니까. 그리고 이 제품의 퀄리티에 또 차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옛날 폴로 같은 거 좀 차이가 있었거든요.
아, 네.
미국 폴로랑 한국 폴로랑 퀄리티에 좀 차이가 있었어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아, 그래요?
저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에서 만드는 사람하고 한국에서 만드는 사람하고 다르거든요. 그럴 때 또 문제 될 수 있어요.
예. 아,
그리고 또 사갖고 들어왔는데 또 이걸 너무 크게 막 간판을 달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게 공인된 대리점처럼 또 보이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문제 될 수도 있어요.
네. 아, 복잡하긴 하네요.
예, 좀 복잡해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 질문한 게 상품명에다가 이제 키워드를 넣었는데 상표권이 등록되어 있는 걸로 해서 막 내용 증명 같은 거 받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럼 내용 증명 받게 되면 어떻게 대응하는 게 최선일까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질문이 정확해야 답변도 정확하게 할 수 있는데 이제 그 질문이 좀 중의적으로 해석이 돼가지고 그 보면 상품명에 넣는 키워드가 적정한지 뭔지 모르겠어요.
네. 아, 예를 들어서 뭐 삼다수라는 물이 있는데 삼다수 키워드는 누군가가 상표권을 등록해 놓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 키워드를 써도 돼요? 그 상품에 대한 삼다수라는 용어를 제가 온라인에서 쓰면 문제가 되지 않나요?
문제 되죠.
문제 되죠.
네, 상표권자라면.
네, 상표권자가.
네.
그럼 삼다수 본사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네, 네.
이 삼다수 우리 본사 거고 우리가 직접 만든 상표권이 있는데 그걸 왜 마음대로 무단으로 쓰냐라고 해서 문제가 돼서 뭔가 내용 증명이 오게 되면 초보분들은 그냥 돈 달라고 하면 돈 다 주고 이렇게 해야 되나요?
네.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조금 검토를 좀 하긴 해야 되는데, 내가 삼다수를 썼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상표권의 효력은 아까 상표적 사용도 있지만 표시행위, 판매행위, 광고행위를 금지시켜요.
네.
근데 이제 난 삼다수를 키워드를 넣은 이유가 이 물을 팔라고 했던 거다.
네, 네, 맞아요.
예, 물을 팔라고 했던 거다. 그럼 상품도 동일 유사하고 상표도 동일 유사하고 상표적 사용이고 나는 이 물건을 팔라고 올린 거잖아요.
네. 네.
삼다수를 키워드로 넣은 거고.
네.
그래서 광고행위로 해당이 돼서 상표 침해에 해당이 되죠. 네.
아, 그럼 되면 죄송합니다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상품을 삭제는 하긴 했는데 법무법인에서는 솔직히 이런 걸로 해서 500만 원, 1000만 원 달라고 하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러면 초보분들은 고소 들어가면 너 빨간 줄 끊긴다면서 협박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그냥 돈 어쩔 수 없이 500만 원씩 줘야 되는데 이걸 좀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게 없을까요?
네네.
왜냐면 그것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초보분들 중에서 상표권 검색했을 때 잘 모르는 사람들 항상 메일 보내가지고 겁을 주는 업체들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게 좀 그나마.
맞아요. 또 이론과 현실은 좀 차이가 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론 먼저 말씀드리면 나는 몰랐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사실 삼다수 정도는 알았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 실제 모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모르는 브랜드가 더 많아요.
예. 그러니까 썼더니 뭐가 걸린 거예요.
네.
나 이런 거 써도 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상표는 과실이 추정돼 버려요. 과실이 추정이 되고 또 상인 같은 경우는 그 정도는 당신이 판단해서 해야지.
아.
그래서 거의 고의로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사실은. 몰랐다는 주장 사실 받아들이기가 어렵고.
네.
그래서 추정되고, 사실 몰랐다고 한 빠져나가면 다 빠져나갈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게 좀 어렵고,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로는 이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고, 형사 고소, 상표 침해죄로 또 형사 고소 당할 수는 있어요.
상품을 한 개도 안 팔아도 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한 개도 안 팔았고 그냥 올리기만 올렸는데.
네. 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아, 그러면 이론 말고 실제는.
예. <laughs> 이론적으로는 이제 광고 행위를 했잖아요.
예.
아까 말한 대로 표시행위, 판매행위, 광고행위 중에 광고행위를 했잖아요.
예.
그래서 광고행위도 금지시킬 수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당이 돼요.
예.
그게 원칙이고, 그래서 들어오면은 이제 뭐 최대한 자기 걸 방어를 하긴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이론이고, 현실적인 것은 예를 들어 내가 하나도 안 팔았다.
예. 예.
그러면 민사상 손해배상을 청구를 하면은 손해배상 얘기 나올 게 없어요.
예. 아, 판 거에 대해서 나오는 거니까.
네. 네. 그러니까 상대방, 제가 이익을 봤어야지 이익을 한도로 어떤 손해를 배상을 해주는데, 한 개도 안 팔았으면 들어간 돈만 이제 나온 돈이 하나도 없잖아요.
예.
그러면 민사소송은 잘 안 들어가죠, 사실은.
아,
민사소송은 현실적으로 좀 들어오기 어렵고, 근데 형사 고소 같은 거는 임의저작권 같은 경우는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임의저작권도 있는데 사실은 그거는 몰랐다라고 얘기하고 뭐 초범이었다 얘기하면은 뭐 기소유예로 나오는 경우도 많고, 사실은.
기소유예는 빨간 줄 안 끊기는 건가요?
그렇죠. 그것도 봐주는 거니까. 네.
그러면 경찰서에 한 번씩 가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런 특허나 아니면 상표권 때문에.
네.
그럼 경찰서 가게 되면 사람들 다 그 경찰서에 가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오게 되면 막 조사를 하거든요.
네.
이거 누가 신고를 들어갔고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대응이 없었고, 그러면 경찰서에 갔을 때 변호사를 뭐 쓰겠냐는 물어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초보가 경찰서에 가서 어떻게 좀 대처하는 게 지혜로울까요?
첫 번째로 뭐 변호사랑 같이 가는 게 제일 좋고요. 사실 근데 변호사도 좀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긴 해야 돼요.
네.
요새는 변호사들 다 전문화 돼 있잖아요, 사실은.
네.
그 지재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변호사도 되게 어려워하는 분야예요. 상표권만 다 알아서도 해결이 안 되고, 저작권만 알아도 해결이 안 되고, 부경법만 알아도 해결이 안 돼요.
네.
다 가지를 다 알아야 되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변호사를 찾아가면은, 그래서 전문적으로 하시는 변호사님 찾아가서 하시면 좀 편하긴 한데, 그래서 돈이 들죠.
근데 돈이 들잖아요. 이 물건 이거 하나 파서 5천 만 원 남는데 변호사님들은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몇백 몇천 하잖아요.
맞아요. 예.
그럼 변호사님을 안 모시고 갔을 때 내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그것도 그 노하우를 조금 몇 개 알려드리면, 그래서 첫 번째 변호사를 찾아가는 게 가장 좋다.
예.
근데 말씀하신 취지도 다 저 충분히 이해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어려워요.
예.
사실 자문도 잘 안 받으려고 해요, 사람들이.
예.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자문료도 뭐 하기가 얼마 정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얼마 이익도 챙기지도 않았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 벌금이 얼마 나오냐, 뭐 벌금이 뭐 100만 원 뭐 나온다, 뭐 그러면은 뭐 그 한도가 100만 원 생각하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예.
근데 그거는 이제 그래도 형벌이니까, 형벌을 받으면 안 좋잖아요.
예, 50만에서 100만 원 정도. 맞아요.
신상이 안 좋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그 조사 받을 때 가서 뭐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야죠. 그대로 예, 모르고 얘기를 했고 그 즉시 내렸다.
예, 모르고 했다. 예.
즉시 내려야 되고, 그리고 케바케긴 한데 약간 다툼의 여지가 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
아까 말한 대로 광고 행위가 아니다, 이건 사실적으로 뭐 이렇게 다툴 수도 있고, 뭐 상품이 다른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상표가 좀 차이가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까 말한 대로 특히 저작권으로 돌았을 땐 저작권이 인정이 되는지부터 파헤쳐 봐야 되거든요.
예. 예. 음. 그걸 어떻게 일반인이 알 수 있냐? 키프리스 이런 데 들어가서 검색해야 되나요?
아니요, 저작권은 키프리스 검색이 안 돼요.
예, 상표권은 무조건 효력이 발생되면 상표권이 있는 거고, 예, 그거는 네이버나 뭐 이런 데다 키프리스라고 치시면 누구나 검색을 쉽게 할 수 있어요.
네, 출원이 돼 있으니까 보는데. 네.
그럼 다 공개 공고가 뜨거든요. 그럼 그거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저작권은 그게 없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뭐 설명을 해야죠. 아까 말한 대로.
저작권이라는 게 정확히 뭐예요?
그러니까 창작자의 창작성이 들어간 어떤 저작물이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창작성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 또 어떤 분이 질문해 주셨는데 피카츄랑 도라에몽 같은 제품에 실루엣만 있는 경우도 저작권에 문제가 되나요?
저작권에 문제될 수 있죠. 예,
아, 왜냐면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거여서 그러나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딱 봤는데 피카츄가 아니다. 그럼 괜찮은데.
피카츄가 이제 눈이 이게 한 개밖에 없고 코가 두 개 있는 이런 제품인데 뒷모습만 같을 수 있잖아요.
예. 네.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저작권에 대한 되게 많은데 동일성 유지권이라고 해가지고 더 문제가 더 클 수도 있어요.
네.
그럴 때는.
<laughs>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또 그 피카츄에서 따온 게 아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누가 보더라도 피카츄고 피카츄를 또 훼손했다.
네. 네.
그건 더 문제될 것 같아요, 사실은.
아, 눈 하나고 코 두 개면.
예. 그게 또 되게 흉측하다.
아.
예를 들어서 피카츄의 이미지를 실추했다. 그러면은 법적으로 저작권법적으로는 더 문제가 돼요.
그리고 굿즈나 물건을 이제 구매한 후에 쇼핑몰에 2차로 판매하는 거는 문제가 될 게 없나요? 예를 들어서 뭐 도라에몽이나 뭐 피카츄나 포켓몬스터 이런 것들 유명한 브랜드를 내가 사서 파는 거는 문제가 없나요?
네. 아, 정당하게 주고 산 사람, 아니, 그건 괜찮죠.
예, 예.
아까 말한.
정품을 내가 사서 내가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는 문제가 없네요.
네네. 네네.
그러면 상품명에다가 피카츄, 도라에몽 이런 키워드를 써도 상관없나요? 왜냐면 이 제품이 도라에몽 제품이니까.
어떻게? <laughs>
<laughs> 예를 들어 이게 도라에몽 제품이에요.
네, 네.
도라에몽 제품을 제가 일본이나 아니면 마트 가서 한 10개를 샀어요.
네네.
다이소 가서 샀어요.
네네.
이거 사진 제가 찍었어요. 도라에몽 웃고 있는 거를.
네네.
그리고 온라인에다가 도라에몽, 네, 도라에몽 인형.
이 제품을 팔기 위해서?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제품에 대해서는 이제 소진됐으니까.
아, 왜냐면 그게 문제가 된다고 하면 당근마켓에 삼성 갤럭시 폰 사가지고 50만 원 주고 팔잖아요, 제품도.
그렇죠.
근데 그때 키워드를 쓰잖아요.
네네.
그러면 내가 사서 파는 거는 사실 크게 문제가 없겠네요.
그렇죠. 네네. 네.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량으로 팔 때는 조금 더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업체로서 이제 팔 때는 부정경쟁 방지법 같은 것도 좀 검토는 좀 하긴 해야 돼요.
한두 개가 아닌. 아, 와,
그러니까 어렵죠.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게. 그러니까 되냐 이렇게 물어보면, 예를 들어 상표법에 대해서 딱 물어보면 상표법 답을 딱 할 수 있고, 저작권법만 물어보면 저작권법 딱 답을 할 수 있는데, 다 섞여 있단 말이에요.
네. 다 조금씩 섞여 있으니까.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 다 틀려요. 사진을 이만하게 쓰는 사람이 있고, 사진을 이만하게 쓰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이런 관련해서 유튜브에서 누군가 얘기하기가 쉽지 않은 게 너무 경우의 수가 많으니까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네. 저도 그래서 오늘 좀 조심스러운 게, 그래서 제가 딱 오면서 말씀드렸던 게, 아, 원칙을 말씀드려야 되겠다.
네.
무조건 원칙 말씀드리고 해야 되겠다. 왜냐면 제가 된다 얘기했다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된다 했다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다 case by case니까.